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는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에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달음질하는 것이나 달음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참 빠르게 변해갑니다. 예전에는 10년이면 강산이 바뀐다 라는 말을 했지만 이제는 1년이 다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주변 환경은 정말 빠르게 변해가지만 우리들의 생각과 습관은 그 속도를 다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이 사실이죠. 특히나 나이가 들면 들수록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습관이나 방식, 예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생각의 변화를 가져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주 하게 되는 말이 요즘 젊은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소위 꼰대의 대명사처럼 된 나 때는 말이야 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이후에 복음은 예루살렘과 유대 땅을 넘어 사마리아 지역 그리고 이방 지역에까지 전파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 지역에 복음이 활발하게 전해지게 된 데는 아무래도 이방인의 사도인 바울의 역할이 매우 컸습니다. 세상이 변한 것이죠. 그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구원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유대인들만의 것이라고 생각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아브라함의 후손들도 아니고 할례도 받지 않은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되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런 세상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 유대인들, 특히 종교적인 지위와 권한을 가진 종교적 기득권층들은 생각이 그렇게 쉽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사역을 못마땅하게 여긴 것이고, 바울은 이런 이유 때문에 자신이 전하는 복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신적 권위가 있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어필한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바울은 예루살렘을 방문하게 됩니다. 예루살렘은 오늘날로 비유하자면 기독교 총회 혹은 교단 총회 같은 곳이었습니다. 신학적인 문제가 생기면 회의를 해서 거기에 맞는 기준을 제시하거나 잘못된 것이 있으면 바로잡는 일을 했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을 방문한 것은 당시 초대교회의 기독교인들이 기둥처럼 여기던 지도자들, 예를 들면 베드로, 요한, 야고보와 같은 사람들이죠. 이런 기라성 같은 지도자들이 전파하는 복음과 바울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다르지 않다는 어떤 공적인 확인을 받기 위해서였습니다. 물론 복음은 사람들에게서 인정을 받아야 권위가 서는 것은 아니지만 바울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사도직과 그리고 바울이 전한 복음에 시비를 거는 일들이 반복되니 불필요한 에너지 소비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자신이 전파하는 복음을 그 당시 기독교 지도자들 앞에서 설명하게 됩니다. 당신들이 전하는 복음이나 내가 전하는 복음은 동일한 것입니다. 라는 확인을 받으려 한 것이죠.
바울이 이런 확인을 받으려 했던 이유는 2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달음질하는 것이나 달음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고 밝힙니다. 즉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에 더 이상 방해를 받거나 헛된 일이 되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이러한 일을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가지는 이 외적인 표징 중에 하나가 할례라고 여겨왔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할례를 받지 않아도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전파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으면 할례와 상관없이 구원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고 가르쳤습니다. 그 어떤 외적인 표징이나 법이 이방인이라고 해서 그들을 억압할 수 없고 오직 십자가의 복음으로 모든 자가 자유케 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루살렘에 있던 사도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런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당신들도 할례와 상관없이 십자가의 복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당신들과 나는 똑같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대상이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이것만 다를 뿐이지 결국 복음은 하나입니다. 더 이상 이 일로 인해 시비가 붙지 않도록 확인해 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함께 예루살렘에 간 이방인 헬라인 디도의 예를 들죠. 디도는 할례를 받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당신들도 디도에게 억지로 할례를 받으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나와 당신들이 전하는 복음은 결국 하나입니다. 바울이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가 바로 이것입니다. 교회를 어지럽게 한 것은 바울이 아니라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고 그 원인을 분명히 밝힙니다. 십자가의 복음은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케 했는데 그들은 다시 할례의 문제를 가지고 자유를 빼앗고 자유인이 아닌 다시금 종으로 살아가게 만든 장본인들이다 라는 것이죠. 복음은 우리를 얽매이게 했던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유혹하는 가짜 복음은 우리에게 잠시 자유를 주는 것 같지만 결국 우리를 종으로 얽매이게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복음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를 날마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